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 후서 일 장 고린도 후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이제 심방을 거의 다 마쳤는데, 예, 심방하는 중에 어떤 분이 그러세요. 목사님, 제 지금 마음이 참 뭐라고 그럴까요? 하시더라고요. 마음이 어떤지 뭐, 불안하다? 아, 그건 아니고 뭐 괴롭다? 그건 아니고 그러다가 좀 있다가 이런 거예요. 마음이 이렇게 딱 안정되거나 정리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의 상태를 생각하시다가 아, 뭔가 지금 어, 찜찜하다. 어, 그러는 거예요. 왜, 왜 그러지? 그냥 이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산다고 살았는데 새로 딱 깨달, 깨달았어. 깨달았더니 어, 그럼 그 전에 내가 이런, 이런 것도 모르고 살았네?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 이제 어? 그런 경험을 여러 번 하셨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어, 나 지금도 모르는 게 있을 텐데, 아 그러면 어? 지금도 모르는 게 있어서 어, 또 깨달아야 할 텐데, 그러면 그것을 모르고 가는, 마땅히 깨달아야 할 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내 삶이 지금 좀 불안합니다. 아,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다 알 수도 없고 다 몰랐는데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것처럼 살아가는, 살아가다가 어? 말씀 깨닫고 보니 예, 그 전에 했던 게 부족했던 게 부족했던 것이 깨달아졌어. 근데 이제 지금도 이제 그걸 깨닫고 있지만 또 내게 부족한 것이 있을 거 아니겠냐는 거예요. 그러니 아, 그러면 앞으로 계속 부족할 텐데 예, 그래서 내가 잘못 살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마음이 드셨던 거예요. 저는 그래서 어, 어, 순간에 이게 사람마다 그런 생각이나 깨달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저는 이제 감사하게도 제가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서 그런 말씀 드렸어요. 그게 뭐냐 하면 제가 이제 시편 칠십삼 편 말씀 자주 얘기하는데, 예, 내가 우매무지한 짐승이라는 걸 다 깨달았단 말이에요. 예, 보는 것이 부분적이고 듣는 것이 부분적이고 아는 것이 부분적이고 깨닫는 것이 부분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게 많아. 그러면 저는 저 제가 정말 그걸 느끼고 나니까 발을, 제 느낌에 발을 한 발짝 디딜 수가 없어. 없었어요. 더군다나 저는 성도들에게 말을 하는 사람인데 나도 제대로 모르는데 무슨 말을 어떻게 하겠어요.
고민이 되더라고. 근데 그 다음에 칠십삼 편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말이야. 우매무지한 짐승이여나 주께서 함께하사 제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고 주의 교훈으로 인도하시니, 이 말씀이 나와요. 그게 제게 복음이었어요. 우린 지금 잘 모르잖아요. 잘 모르는 게 다 아는 것처럼 하다가 깨닫고서 아, 그렇구나 알게 돼. 그러니까 그러면 깨, 깨달으면 좋은 거지만 또 한편으로 볼 때 그 전까지는 뭔가 모자란 채로 부족한 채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깨달아서 지금 또 부족할 때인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하는 그런 생각이, 왜? 온전한 삶을 살고 싶다는, 혹은 어, 온전한 믿음을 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그런데 그래서 얘기했어요. 그분에게 복음이 있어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린 여전히 모를까? 몰라. 그러니까 우리가 목자, 예수님 목자면 우린 양이란 말이에요. 양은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런 양된 우리 자신을 깨달을 때 늘 네, 교훈으로 본 건 뭐냐면, 아, 주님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구나. 주님과 함께 해야지. 막연한 게 아니에요. 주님과 함께해서. 그래서 제가 새벽 기도할 때마다 주의 주님과 함께 동행한다는 말 자주 쓰는 게 뭐냐면, 주님과 함께해서 주님의 교훈으로 인도와 가르침을 받고 계속해서 어떤 일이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내 그 무엇이든지 그게 주님을 믿는 거죠. 주님의 교훈으로 인도받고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주님이 나를 이끌어줘야 돼. 오른손으로. 그러니까 내가 어디를 어떻게 갈지 모르지만 주님께 따라가면, 주님께 끌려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게 목자가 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얼굴을 밝아지셨어요. 오늘은 뭐냐면 그래요. 주님이 그렇게 깨닫게 하셨는데, 깨닫게 하셨는데, 예? 깨닫게 하신 것을 따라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하냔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새벽에 갑자기 그런 마음을 막 주셔서 정리하느라 좀 마음이, 마음이 좀 바빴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면 새롭게 깨닫게 된 말씀, 알게 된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씨를 뿌려야 우리 삶이 새로운, 새로운 삶 역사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하나님, 제 삶에 새로운 역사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 맞아요. 근데 우리가 깨달았어. 깨달았으면 그 뭐냐면 깨달은 대로 우리의 삶을 거기에 따라 맞춰 나가는 게 마치 뭐 같으냐면 새롭게 씨를 뿌리는 거랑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거두고 싶은 건 이런 걸 거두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럼 이런 걸 거두고 싶으면 이런 걸 거두기 위해서 씨를 뿌려야지, 이런 걸 거두고 싶어요 하고 마음만 먹는다고 생각만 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어, 생각만 하고 있지 실제로 뭘 하는 게 없어. 씨를 뿌리지 않아. 그러니까 씨를 뿌린다는 말이 참 좋은 말인 거예요. 그래서 찬송을, 찬송도 씨를 뿌리는 찬양을 부르고 본문도 갈라디아서 육 장 말씀할까 시편 백이십오 편 말씀할까 하다가 여기서 보면 바울이 깨달은 거거든요. 아시아에서 큰 환난을 당했어. 야, 다 죽을 거라. 다 끝났어.
할 정도로 심한 환란을 당했어요. 그래서 환란에서 건져내기를, 건짐받기를 기도했어요. 그래서 문제가 해결됐어요. 건짐받았어. 근데 문제 해결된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거 중요하지. 근데 그리고 깨달았어. 아, 이는 하나님께서, 아, 우리가 말해 살면서 어? 어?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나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만 아, 의지해야 되는 거구나를 깨달았어. 그럼 그 다음부터는 깨달은 대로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새롭게 씨를 뿌리는 거란 말이지. 새롭게 씨를 뿌려야 새로운 걸 거두는 거예요. 씨를 뿌리지 않았는데 어떻게 거둘 수가 있어요? 참 놀라운, 놀라운 이치죠? 너무 당연한 건데 너무 놀라운 이치야. 내가 이걸 거두고 싶으면, 이런 걸 살고 싶으면 이런 삶의 씨를 뿌려야 돼요. 그건 구체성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마음, 물론 마음이 중요하죠. 마음이 시작이니까. 근데 생각만 한다고, 마음만 먹는다고, 그렇게 생각한다고 실제로는 아무것도 일도 벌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씨를 뿌려야죠. 여러분은 어떤 씨를 뿌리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 되고 싶어, 혹은 이렇게 할 거야, 이런 가운데. 그러면 거기에 어떤 씨를 뿌리고 있나요? 또 이럴 수도 있어요. 더 조금 무섭다? 냉정한 말 같지만 우리는 내가 알든지 모르든지 어떤 씨를 지금 뿌리고 다니는 거야. 내가 알든지 모르든지 내 말과 삶과 시간과 행동에 나도 모르게 어떤 씨를 뿌리고 다니는 거란 말이야. 내가 어떤 씨를 뿌리고 다니는지는 언제 알아요? 추수 때 아는 거지. 시간 지나면 참 놀라운 얘기, 지금 생각해보면 예전에 예와집에 아버지가 아들 둘에게 씨를 뿌리라고 시켰어. 근데 큰아들은 늦게 들어오는데 둘째 아들은 일찍 들어오는 거야. 제가 예를 들어서 내가 드린 좀 변, 변형시켜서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아버지 이제 처음에 볼 때는 이제 사람들이 볼 때는 큰아들은 일을 느리게 하나 보다. 어? 혹은 큰아들은 좀 게으름을 피나? 아, 둘째 아들은 일을 열심히 했나 보네. 이럴 수 있지 않겠어요? 그 나중에 씨를 뿌린 데 보니까 큰아들이 뿌린 데는 어? 고르게 또박또박 잘 심었어. 둘째 아들이 심은 데는 삐뚤빼뚤, 어느 때는 왕창, 어느 때는 듬성듬성. 씨를 뿌린 게 어떻게 뿌린 게 언제 나타납니까? 시간 지나면은 드러나요. 내가 어떤 씨를 뿌리면 어떻게 살았는지 시간이 지나면 드러난다니까. 그러면서 무서운 거죠. 우와, 이게 다 드러나. 다, 다 모르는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면 씨를 뿌린 대로 거둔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내가 부족함을 깨달았다가, 그래서 저는 깨닫는 게 은혜라고 생각하는데 때로 깨닫는 건 마음이 상하는 일이기도 해요. 근데 깨달았어. 그러면 깨달은 대로 그 다음에 이제 행하는 게, 깨달은 대로 인도함 받아가는 게 실제로 하는 게 중요하단 말이지. 그래서 바울도 여기 보면 바울이 선교사잖아요. 목회자잖아요. 어? 장가도 안 가고 결혼도 목숨을 걸고 주를 믿는 사람인데, 근데 그런 사람도 서로 깨달은 게 있단 말이지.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말씀과 삶을, 여러분의 삶을 비추면 새벽 시간에 하나님께 성령께서 여러분 마음 깨우쳐 여러분 마음 가운데 밝혀주셔서 여러분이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예요, 은혜. 그리고 깨달았으면 그 다음에 중요한 깨달은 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깨달은 대로 사는 거예요. 깨달은 대로 씨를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씨를 뿌리는 것까지 깨닫는 거에 포함된다고 보는 분도 있어요. 깨달았는데 아무것도 안 해? 그 진짜 깨달은 건가? 이렇게 보는 분도 있어요. 아, 깨달았어. 이렇게 알았어. 그래서 동양적인 깨달음은 동양, 동양에서 깨달았다고 하는 것은 깨닫기 전과 깨달은 후의 삶이 똑같이 없, 없는 걸 깨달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깨달았어. 깨닫기 전과 깨달은 후는 다르다. 다를 수밖에 없다. 그게 진짜 깨달은 거지. 아니면 안 깨달은 거예요. 똑같으면. 그러니까 그렇게 주님께서 은혜를 받고 깨달은 다음에 여전히 우리는 부족하지만 계속해서 주님의 교회를 인도함 받고 주님의 인도함 받고 하며 동행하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께로 배우는 거지. 그렇게 배우면서 그 전과는 다른 새로운 씨앗을 계속 뿌려나가는 게 결국은 그러면 우리가 거둘 때 뭘 거두겠어요? 주님이 기뻐하시, 주님과 닮은 내가 뿌린 대로 거두는 거예요. 이 말이 진짜 귀한 말이잖아요. 어떤 걸 거두고 싶어요? 그러면 그걸 뿌려야지. 내가 거두고 싶은 건 이건데 뿌리는 건 이쪽을 그걸 뿌리고 있어. 자기가 이쪽 걸 뿌리는 걸 모르면서 또 거두는 건 이쪽 걸 거두고 싶대. 말이 안 되잖아요. 콩을 심으면 콩을 거두고 팥을 심으면 팥을 거둬요. 팥을 심고 싶으면, 팥을 거두고 싶으면 팥을 심어야지. 팥을 거두고 싶은데 콩을 심으면서 팥을 거두고 싶다고 말하면 속는 거잖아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말씀 일 년에 한 번은 전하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건 또 전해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 아는 게 아니라 사는 게 중, 아는 게 아니라 사는 게 중요하니까. 아는 게 아니라 거두는 게 중요하니까. 거두려면 이제 그래서 예, 스스로 속이지 말라. 이 말이 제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왜 스스로 속이지 말라는 말을 거기서 했을까? 저는 그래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심지도 않고 거두려는 사람. 아유, 거두고 싶어요. 심어야지. 심었는데 엉뚱한 걸 심어놓고 좋은 걸 거두기 원하는 사람. 다 스스로 속는 거죠. 좋은 걸 심고 싶으면, 좋은 걸 거두고 싶으면 좋은 걸 심어야죠. 그렇잖아요? 믿음이 중요하면 믿음을 위해서 심어야지.
다 건강이 중요해? 건강을 위해서 심어야지. 그런데 이제 갈라디아서에 보면 심을 심을 때 육체를 따라 심는 것이 있고 성령을 따라 심는 것이 있다. 육체는 썩어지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끝나는 거고, 성령을 따라 거두는 자는 영생을, 심는 자는 영생을 거둔다. 그러니 오늘도 여러분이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깨달았으면, 깨달았으면 그 깨달은 대로, 깨달은 대로 여러분 새롭게 그곳에 씨를 뿌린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씨 뿌린 자의 비유가 있잖아요. 그것 너무, 그러니까 예수님 비유는 정말 와 이렇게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말씀을 들었는데 결과가 다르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밭에 씨 뿌린 자의 비유를 이해하실 때 같은 씨를 같은 자리에서 말씀을, 씨는 말씀을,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밭은 말씀을 들은 자니 다 말씀을 들었어. 들었어. 길가에 있다는 것은 또 돌밭에 있다는 것은 가시떨기밭에 있다는 것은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그러니까 저, 여러분들이 이런 걸, 이런 쉽게 말하면 이제 농사철인데 옆에서 제가 보면 농사를 모르는 저도 알겠어요. 제일 먼저, 제일 먼저부터 시작, 밭을 갈아부터 시작해. 먼저 밭을 갈아. 그냥 씨를 뿌리면 밭을 갈아. 밭을 갈아야 뭐 아무튼 어, 왜 그렇지? 그게, 그게 좋은 결과를 더, 어, 씨를 뿌리면 많은 걸 거두니까 밭을 가는 거죠. 그래서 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깨닫게 되시고 깨닫게 하고 또 깨달은 대로 살아가는 게 중요한데 그것은 씨를 뿌리는 것 같다. 씨를 뿌리기 위해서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같은 씨가 뿌려도 결과가 다르다. 왜? 밭이 달라서. 좋은 땅에 심었다는 것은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기업, 혹은 마태복음 좋은 마음, 좋은 땅에 씨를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깨달은 자니 그랬어요. 말씀을 깨달았어. 우와, 깨달은 대로, 우리 은혜 받은 대로, 은혜 주신 대로. 그것을 그냥 우리는 배웠다, 배웠다, 알았다. 그것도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지만 그 모든 걸 전체로 봤을 때 결국은 배웠으면 배운, 배운 대로, 깨달은 대로, 은혜 받은 대로. 그리고 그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위해서 씨를 뿌리는 거라고 제가 비유를 한 거예요. 받았으면 씨를 뿌려야 새롭게 씨를 뿌리는 거예요. 새롭게 씨를 뿌려야 새롭게 거둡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오 편, 백이십육 편에 보면 울면서 씨를 뿌려 나가는 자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왜 울면서 뿌려 나가지? 그랬어요. 배웠으면, 깨달았으면 허, 깨달은 대로 해야 되는데 울더라도 씨를 뿌려야지. 씨를 뿌려야 나요. 씨를 뿌려야 난다고. 그러니까 믿음은 뭐예요? 울더라도 말씀대로 씨를 뿌리는 게 믿음이지. 왜? 뿌려야 나니까. 안 뿌리면 안 나요.
그러니까 울며 씨를 뿌려야 되는, 씨를 뿌리는 자체, 씨를 뿌리는, 뿌려 나가야 되는데 하, 이게 상황이 안 맞아, 안 좋아, 불편해, 힘들어, 막막해. 여러분 잘 생각해요. 그래도 씨를 뿌려야지. 그러면 좀 있으면 나아. 시간이 지나면 나아. 근데 불편하고 힘들어. 아우, 그럴 기분이 아니에요. 그럴 상황이 아니에요. 씨를 안 뿌렸어. 그렇죠. 이해돼요. 근데 안 나. 불편하고 어렵고 힘들고 막막하고 부담되고 해도 씨를 뿌리면 나요. 그래서 울더라도 씨를 뿌려야 됩니다. 씨를 뿌리면 뿌린 대로 거둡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씨를 뿌릴 때는 울며 뿌렸지만 거둘 때는 기쁨으로 잘 거둔다는 거예요. 오늘도 돌아오면서 하나님 말씀 들었어요. 여전히 우리가 여전히 부족해. 또 그래도 모자란 게 많아. 듣는 게, 깨닫는 게, 보는 게 제한적이야. 그래서 우리가 와, 어떻게 살지 할 때 우리는 주님과 함께, 주님 우리가 함께 하셔서 우리 손을 이끌고 인도하시고 주의 교훈도 인도하시는 그게 생명이야. 그러니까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게 중요한데 깨달았어. 깨달았으면 그 깨달음을 깨달았으니 그냥 두지 말고 깨달음을 구체적으로 깨달음이 여러분에게 유익이 되고 여러분의 삶에 씨를 뿌려 단 곡식단을 거두는 것처럼 실제적인 변화와 실제적인 유익이, 실제라는 것이 믿음에는 증거가 있거든요. 믿음의 증거인 거야. 손으로 만져지고 눈으로 보이는 믿음의 증거를 얻을 때까지, 그러기 위해서 새로 얻은 것으로 여러분 씨를 뿌려, 뿌려나가시는, 뿌리는 복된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